여러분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깊은 관계 속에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알아가고 결국 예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관계 속에 살아가시기로 다짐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헬무트 틸리케라는 독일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 나치의 광풍에 휩싸였던 독일에서 당시 신학교 교수셨다가 해직되셨고 어두웠던 시절 독재에 저항하면서 양심적으로 사셨습니다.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전쟁의 참상을 가까이서 살펴볼 수 있었고 고통을 겪는 수많은 인간 군상들을 직접 가까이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한 번은 이런 사연을 전하셨습니다. 나치 히틀러 정부에 저항하다 체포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오랜 기간 독방에 투옥되었고 모진 고문과 혹독한 처우로 고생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몇 개월을 견뎌 끝끝내 무죄를 인정받아 감격적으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몸은 영양실조까지 더해져 정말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의한 나치에 대한 저항 의지는 조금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도 강직했던 분이 석방 2주 만에 자기 집 다락방에서 스스로 목을 맨 채 발견되었습니다. 주변 사람들, 그분을 잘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 국가도 꺾을 수 없었던 그분의 용기와 의지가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무너졌단 말입니까? 이런 말 저런 말 오가던 중에 진짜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 바로 다들 수긍하게 되었답니다. 진짜 이유가 뭘까요? 석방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분이 자기를 밀고 했던, 그래서 체포당하고 투옥되고 고문당하게 했던 사람이 누구였는지를 알게 된 겁니다. 다름 아니라 바로 자기 아들이었습니다. 자기 몸처럼 사랑했던 아들, 그 아들의 배신은 온 세계를 무너뜨린 힘으로도 꺾을 수 없었던 강인한 사람을 결국 안에서부터 스스로 무너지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배신의 고통이 얼마나 뼈아픈지 모릅니다. 배신은 사랑했거나 신뢰했던 가장 가까운 사람에 의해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오랠 것 같았던 관계가 깨지는 것은 물론이고 믿고 살아왔던, 단단하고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그 관계를 기반으로 쌓아 올렸던 그간 살아온 과거의 모든 삶도 위태하게 만듭니다. 과거가 무너져 버립니다. 또 기초가, 기반이 그렇게 흔들려 버린 인생은 앞날이 또 어떻겠습니까?
알아왔고 믿어왔던 사람도 못 믿겠는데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두렵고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사람도 좋은 기회도 다 미덥지가 않고 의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결국 한 사람이 살아가는 오늘의 일상마저, 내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하루하루라는 일상마저 두려움과 의심으로 멍들어서 깊은 내상을 안은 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신당하는 경험을 몇 차례 겪다 보면요, 제 아무리 맷집이 좋아도 버텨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우리가 다른 누군가의 신뢰를 저버리는 일은 정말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서도 예수님과 관계를 맺을 때 사랑과 신뢰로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니라 배신과 배반으로 관계를 맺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죠? 누굽니까? 네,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 요즘 말로 하면 내부자였습니다. 돈궤, 그러니까 재정을 맡길 만큼 예수님과 다른 제자들에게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었으니 내부자 아니겠습니까? 그런 믿을 만한 내부자의 배신이었기에 고통도 치명적이었습니다. 온 백성의 추앙을 받던 예수님의 신분을 하루아침에 수형자로 전락시킬 수 있었습니다. 어이없다 할 만큼 손쉽게 체포당했고 법 기술자들에게 넘겨져 일사천리로 절차가 진행되어 십자가 처형에까지 이르렀으니 말입니다. 내부자의 배신이었기에 충격은 더 컸습니다. 유다의 배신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가장 핵심적인 질문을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유다는 왜 예수님을 배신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나름대로 다 답을 갖고 계시는 줄로 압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가 대충, 대략 이렇게 생각하며 넘겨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아닐까 싶은데 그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잘 모를 때, 어렸을 땐 이렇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대답은 이겁니다. 유다가 원래 원체 천성부터가 나쁜 사람이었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만 유독 나쁜 사람이었다라고 받아들이면 어떤 좋은 효과가 있냐 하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 됩니다. 그 사람의 개인적인 일탈이고 문제였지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 되는 것 같아서 내 마음은 좀 편할지 모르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형국입니다. 이러면 세상을 반의 반의 반도 못 보는 겁니다. 자기 렌즈로 세상을 왜곡할 뿐입니다. 사실 나쁜 사람이다 라고 하면 우리도 다 나쁜 사람이고 또 다른 제자들이라고 태생이 착해서 그랬을까요? 아니, 그렇게 태어난 성품대로 살다가 아무런 변화도 못 받고 그대로 결정된 운명대로 살다 죽을 것 같으면 born again, 회심의 은혜라던가 변화받는 삶은 없는 겁니까?
우리가 모두 다 악하고 다 죄인이지 유독 유다만 저주받은 인생, 태어날 때부터 유별나게 악해서 그 사람의만의 문제였겠습니까? 유다라고 처음부터 나 배반할 테야 라면서 예수님을 그 목적으로 따라 나섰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예수님과 배반의 관계를 맺겠다는 분 계십니까? 그렇게 시작한 유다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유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다가 원체 돈을 좋아해서 예수님을 배신했다. 어떻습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유다가 매우 적극적으로 돈을 밝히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6장 14, 15, 16절 한번 보시면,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자기가 먼저 자기 발로 대제사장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자기의 정보의 가치, 예수님의 몸값, 이걸 흥정해서 은 30으로 계약을 맺습니다. 이뿐이 아니라 요한복음에 보면 이렇게 표현됩니다. 유다는 착한 척하는 도둑놈이라고 나옵니다. 그런 구절이 있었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 지난 설교 때 향유를 부은 마리아, 그 마리아가 향유를 부었을 때 옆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요한복음 12장 5절과 6절입니다. 시작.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요한복음이 딱 집어냈습니다. 유다는 제자들의 생활비를 책임지는 회계였지만 성경은 뭐라고 한다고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요즘 표현으로 하면 어떤 겁니까? 통장에서 슬쩍슬쩍 빼돌렸던 겁니다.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격입니다. 그랬던 유다였기에 유다가 예수님을 넘기는 대가를 돈으로 환산해 보았었다라는 사실만큼은 확실한 팩트이고 유다에게 있어서 돈에 대한 이 비중이 굉장히 컸다라는 것 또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다 설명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정말 돈 때문만일까? 그게 다 설명해 줄 수 있을까? 예수님을 내어주는 계약을 주도적으로 해서 돈을 받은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돈 몇 푼 벌겠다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비전과 우리 이스라엘의 변화를 한 방에 내던진다? 과연 돈이 유다가 배신을 한 유일한 이유일까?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여러 번 제가 유다로 빙의해 보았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유다가 자기가 배반한다고 해서 예수님이 진짜로 죽으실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실 아무도 몰랐습니다. 가까운 이들 누구 하나도 예수님이 진짜로 죽을 것이라고 아는 사람은 없었지 않습니까? 지난 설교 때 나눴듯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사람은 마리아 한 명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곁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일이 얼마나 심각한 파장을 불러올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지금 내 앞에 계신 예수님이 정말 누구이시며 무엇을 의도하고 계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유다만 몰랐던 게 아닙니다. 다 몰랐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유다에게는 예수님이 계속 지금까지 줄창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도, 제자들이 꿈꾸는 로마 제국을 무찌르고 좋은 자리를 꿰차는 그런 꿈도 그다지 현실적으로 다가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모를 땐 어떻게 했습니까? 믿어야 했습니다. 마리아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 해도 먼 미래일 테고, 또 내가 제자 중에 한 사람이니까 뭐 큰 자리 차지해본다고 내 비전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제자들 사이의 경쟁도 심할 테니까 내가 먼저 선수를 쳐서 빼먹을 수 있는 무언가를 노렸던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 손에 쥐어지는 현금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다. 이것이 유다의 생각 아니었을까요? 게다가 수십 번 계산을 해봐도 지금껏 자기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드렸던 시간과 수고가 있으니까 그것만큼은 돌려받아야지, 손해보는 장사를 할 수는 없잖아 생각이 들면서 자기가 이 조직 안에서 받고 있던 신뢰를 돈으로 바꾸는 계산도 충분히 해봤을 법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대제사장에게 돈을 받는 것만큼은 확실히 눈에 보이는 보상이었고 그 정도는 충분히 자기의 통제 범위 안에서 진행할 수 있으리라는 이 그립감도 확실히 왔고, 또 어차피 예수님이시라면 저런 세력들에게 쉽게 넘어가지 않을 텐데 라고 대충 믿어 넘기면서 그런 판단을 하면서 어차피 마음도 떠났는데 돈이나 좀 챙기고 빠지면 예수님이야 뭐 내가 좀 장애물이 된다고 해서 하시겠다는 일 못 하실 뿐 아니잖아. 자기만의 희망 회로를 돌렸던 건 아닐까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생각만 하고선 제가 느낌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유다가 나오는 모든 본문을 다 읽어봤습니다. 여러 번 읽어봤는데 정말 놀라운 발견을 한 가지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제자들, 11명 제자들과 유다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유다만 독특하게 고집하는 표현이 하나 있는 겁니다. 이게 마태복음의 어떤 마태복음을 쓴 어떤 의도에 더 맞는 것이라 마태복음을 기준으로 보면 더 명확한데요. 유다와 다른 11 제자들의 차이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유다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표현한 적이 없습니다.
뭐라고 불렀을까요? 선생님, 랍비여. 마태복음 26장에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중에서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제자들이 화들짝 놀랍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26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제자들이 각각, 그러니까 11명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유다 빼고 11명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묻는 겁니다. 뭐라고 여쭙고 묻습니까? 주여, 저는 아니죠. 주여, 저는 아니죠. 주여, 저는 아니죠. 주여라고. 그런데 유다는 뭐라고 했을까요? 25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 네, 25절 준비 안 됐습니까? 25절. 네, 제가 읽겠습니다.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요. 네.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랍비여. 11 제자들은 다 주여, 나의 주님이신 예수님이시여 하고 부르는데 유다만 랍비여, 선생님, 저는 아니죠. 이때만 그런 게 아닙니다. 유다가 예수님께 마지막 입을 맞춰서 예수님의 신변을 팔아 넘길 때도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9절을 한번 보시면 이제 입맞춤의 신호로 저기 군병들이 아, 저 사람이 예수구나 알아보도록 이 계약을 성사하는 마지막 단계에서 이 사람의 신변을 넘긴다, 이 사람을 내가 신호를 주는 사람이야 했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49절 시작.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을 랍비여 혹은 선생님 같은 말입니다. 랍비여, 선생님 그렇게 불렀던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율법사들이 그렇게 불렀고요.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불렀고요. 서기관이, 그리고 또 끝내 순종하지 못하고 돌아간 부자 청년이, 바리새인들이, 세리들이, 끝끝내 제자가 되길 거부하고 순종하지 않았던 이들이 예수님을 선생님, 랍비여 불렀습니다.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모두 예수님께 대해서 두 마음을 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겉으론 거룩하고 예의 바른 척, 선생님, 얼마나 예의 바릅니까? 선생님, 랍비여 불렀지만 속으로는 어디 너 말실수 한번 하기만 해봐라. 너 오늘로 끝장 내버릴 거야. 내가 증인들을 데려왔거든. 네가 뭐 모독하는 말 한마디만 하면 너 오늘 죽었어. 이런 마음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또 내 입맛에 맞는 말 좀 해봐. 내 인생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축복해야지. 어서! 이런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두 마음을 품고 예수님께 다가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마태복음에서는 굳이 유다가 예수님을 랍비라고 불렀다는 사실을 재차 보여주겠습니까? 유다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 속마음을 적나라하게 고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은, 다른 11 제자들은 예수님을 마음속으로부터 주님으로 믿고 따랐지만 유다는 계속 예수님을 낮춰보고 있었다는 반증 아닙니까? 정말 예수님께 쓸 수 없는 표현이지만 유다의 마음에서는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도 되는 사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우리 자신을 다 돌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유다의 특징 두 가지를 말씀드린 겁니다. 하나는 뭡니까? 유다는 돈을 사랑했습니다. 또 하나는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마태복음 6장 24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면서 돈도 사랑하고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질 뭔가 현실적인 콩고물을 기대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도 주인으로 섬기고 돈도 주인으로 섬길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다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주인, 주님이라고 부르기에는 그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던 겁니다. 돈과 예수님을 겸하여 주인으로 섬겼던 신앙을 제가 이름 붙여봤습니다. 하이브리드 신앙 혹은 블렌딩 신앙. 그것이 가룟 유다의 문제 아니었습니까? 겸하여 믿었던 결과입니다. 우리네 신앙생활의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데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보다 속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다른 것과 겸하여 섬기기 때문에 벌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결정적인 양자택일의 순간에 우리는 배반의 길을 가게 됩니다. 하나님이냐 돈이냐. 유다가 보여주는 배반의 방정식은 이렇습니다. 하이브리드 신앙, 블렌딩 신앙은 결국 배신, 배반으로 귀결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베드로도 배신했습니다. 부인했지 않습니까? 그 정도면 배신 아닙니까? 그 사람은 그러면 안 되는 사람 아닙니까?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사람이었는데 구해주셨고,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온 세상에서 처음 고백도 했었고, 그걸로 칭찬까지 받았고 천국의 열쇠까지 보장받았고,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어땠습니까? 수석 자리를 놓고 언쟁을 벌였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제와 돌아보니 뭡니까? 신앙의 자리까지 들어왔지만, 예수님 곁에 있었지만, 그 안에 내부자로 들어왔지만 결국 권력과 예수님을 겸하여 섬기던 것 아닙니까? 그러다 어떤 때가 되니까 그의 속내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던 것 아닙니까? 겸하여 섬겼기 때문에 양자택일의 순간이 찾아오니까 결국 눈에 보이는 돈을, 눈에 보이는 권력을, 눈에 보이는 성공을, 그런 현실을 붙잡으려다 보니 자연히 예수님과는 멀어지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러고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마 유다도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유다복음이라는 책이 1970년에 발견됐거든요. 거기 유다의 변명으로 가득한데 거기 나오는 내용도 이런 맥락입니다. 뭡니까? 절대로 내가 배신하려던 건 아닙니다. 저도 예수님을 잘 따랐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배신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판단하실까요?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법했다 말씀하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블렌딩해서 믿습니다. 몇 대째 신앙의 집안인데도 점을 보고 명리학을 공부하고요. 돈의 유혹 앞에, 성공의 유혹 앞에 교회도 신앙도 다 뒤로 밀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예수님 잘 안다면서 예수님을 넘겨줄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저에게 아주 맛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부산의 유명한 피자를 먹어볼 기회가 생겼습니다. 제가 갔던 지역에 이 부산에 있는 피자가 분점을 크게 냈더라고요. 이름이 좀 촌스러운데 이름이 이렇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재모 피자 들어보셨습니까? 수도권에 없습니다. 부산 광복동에 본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지점이 생긴 지가 이게 부산이 아닙니다. 부산이 아닌데 분점이 생긴 지가 1년이 넘었는데 점심시간이 되기 전부터 사람들로 아주 그냥 가득가득 들어찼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 지역에서 만난 분들 사이에서도 피자 먹으려면 여길 가야 된다고 아주 동네를 평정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뭐 때문에 그렇게 유명한가 알아보았더니 첫 번째 대답은 다들 누구나 하는 말인 같이 시그니처 메뉴인 뭐뭐 피자가 맛있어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치즈는 또 임실 치즈만을 쓴다고. 그러니까 먹어보니까 맛은 있긴 있는데 그렇다고 이 정도로 유명할 정도 집은 아닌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근데 무슨 딱 봐도 이름에 무슨 사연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저 이름의 주인공이 누군지 아십니까? 할머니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머니 이름을 갖고 표를 하면 뭐 보쌈집이나 해장국이나 뭐 이런 메뉴가 어울릴 것 같은데 이탈리아 음식인 피자가 한국 할머니 뭐 김점래 뭐 피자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이게 사실은 할머니 이름으로 나온다니 뭔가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제가 부산을 잘 아는 장순빈 전도사에게 좀 알아봐 달라고 했더니 어떤 그 기사가 나온 게 있더라고요. 이 회사에 대한 창립자의 이야기가 기사로 나온 게 있어. 부산일보의 기사를 가지고 제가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재모 피자의 대표는 이재모 할머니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 이름으로 이제 피자집을 낸 겁니다. 원래 부산에서, 원래 대전 사람인데 부산에 있는 아는 분이 우리 내가 하는 저 호프집이 있는데 와서 네가 좀 지배인을 좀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가서 했는데 잘해서 인수를 받게 됐고 또 분점까지 내서 광복동에 아주 잘 나가는 호프집을 2개나 운영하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머니 이재모님께서, 할머니가 갑자기 아파지셨고 암 말기 진단을 받은 겁니다. 과정을 일일이 어디 뭐 간증하고 다니시는 분도 아니고 뭐 설명하시는 분도 아니더라고요. 이분이 묵묵하게 사시는 분인데 보니까 과정은 다 모르지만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어머니를 살려주시면 술집 정리하겠습니다. 기도했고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기사를 제가 찾지는 못했는데 이 할머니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네. 10년 전 기사인데 지금도 살아계셔서 지금도 날마다 피자 도우를 검사하신답니다. 그러니 치료 받으신 거라고 보는 게 맞겠죠. 호프집 두 곳을 정리하고 어머니 이름을 걸고 피자집을 시작했답니다. 독실한 크리스찬으로서 매주 주일은 모든 지점이 휴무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매장에서 나오는 음악도 다 찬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가게 본점이랑 부산에 있는 매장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가게 옆에 여기는 분점 제가 갔던 곳이 I love Jesus를 항상 씁니다. 간판이 같이 붙어있는 채로 뭐 본점이든 분점이든 다 그러는 겁니다. 매장의 수익은 헌금으로, 선교 헌금으로 드려진다고 하고요. 본인은 기독교 대안학교를 세워서 이사장으로, 초대 이사장으로 섬기고 있었더라고요. 지금도 하시는지는 제가 그 대안학교까지 들어가 봤는데 이사장 이름까지는 나오지 않아서 현재도 섬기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 가게를 이렇게 써놓은 이 뜻이 무슨 뜻일까요? 돈이 아니다라는 거 아닙니까? 나의 주인은 돈이 아니다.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여러분 열심히 돈 법니다. 돈 벌어야 합니다. 하지만 돈이 나의 주인은 아니다. 고백이자 선언이자 간증 아니겠습니까? 어머니의 이름을 볼 때마다 얼마나 되새기고 또 되새기겠습니까? 아마 저도 부산을 가게 되면 저 피자를 계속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주님 손밖에 의지할 방법이 없을 때 가장 강력하게 잡아주시고 기적적으로 역사하신 주님의 권능의 약속, 저는 보면서 늘 생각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언젠가 그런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돈이냐 예수님이냐, 누가 너의 주인이냐. 유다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겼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저 선생님으로만 대했습니다.
주인으로 섬긴다면 주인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 내 전 생애와 전 영역을 그분께 맡긴다는 뜻입니다. 유다는 그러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두 눈으로 목도했고 수많은 기적을 보았으면서도 돈궤를 차고 앉아 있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몰래 공금도 꺼내서 쓸 수도 있었고 그 돈으로 사람들의 환심도 살 수 있었겠고 개인적인 욕망도 얼마든지 충족했을 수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임을 빙자해서 자신의 돈벌이를 하며 세상 표현이지만 꿀을 빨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스스로 죽겠다 갑자기 그런 듣고 싶지 않은 소리를 하시니까 마지막 이제는 예수님도 단물이 다 빠졌네 뱉을 생각을 하면서 목돈 한번 챙겼던 것 아닙니까? 겸하여 섬긴 결과는 그렇게 끝장을 내고 맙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예수님을 겸하여 섬긴다는 말은 예수님은 안 섬기겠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유다는 겉으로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속으로는 돈에 충직한 제자였습니다. 우리는 지금 돈이 근본이라는 이름을 자랑스럽게 내걸고 있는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도 이런 도전이 계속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스스로 물어보셔야 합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주인이십니까? 선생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사랑의 대상은 오직 예수님 뿐이십니다. 내 섬김의 대상은 오직 예수님 뿐이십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섬기고 사랑하고 믿고 따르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겸하여 섬기지 않도록 내 안에 다른 우상들이 주님 힘을 잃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